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의 먹방은 찜닭입니다. 저희가 맨날 시장 나가서 먹었는데 오늘은 배달을 시켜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그냥 배달의 민족에서 베스트 일 위 떠있는 업체에서 시켰어요. 매장에서. 지금 시킨 음식은 순살 찜닭 간장맛. 근데 지금 size up 이벤트를 하더라고. 소자를 시켰는데 중자가 와버리는 매직이 발생해버렸지 뭐람.
사이즈 개이득이고요.
밑반찬은 원래 김치가 나오는데 김치는 빼달라고 했고요. 오늘 점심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맛점! 자, 순살 간장 찜닭.
닭다리살로 되어 있다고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베스트 생갈비찜 앤 찜닭이라는 매장입니다. 정자점에서 시켰고요. 밥도 완전 눌러, 꽉꽉 눌러서 줬어요.
압축돼 있네.
이거 뭐 알집도 아니고 잘 먹어보겠습니다.
음, 전형적인 간장 찜닭의 맛인데 뭔가 간장 맛이 세다.
이렇게.
이 말인즉슨 좀 짜다는 뜻이지.
음,
밥이랑 안 먹으면 좀 짤 수도 있어요.
이게 맛이 일반 찜닭이랑은 조금 다른데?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가 갈비찜도 파는 매장이잖아.
음,
갈비찜 베이스인 것 같아, 좀 맛이.
음,
갈비찜 맛이 나. 느끼할 때쯤 고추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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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워.
맛이 좋지. 닭이랑 감자랑 떡이랑 메추리알이랑 당면 그리고 양파, 파, 고추 뭐 이렇게 들어갔나 보네.
음.
그죠?
찜닭하면 안동이 유명하잖아.
음, 음,
안동에서 찜닭 먹어봤어?
음, 음.
그 찜닭 거리에서? 어때? 나는 별 차이를 못 느끼겠던데.
나도 그렇게 모르겠어.
안동에 혹시 막 진짜 맛있는 데가 따로 있는 건가?
근데 거의 평균이 좀 레벨이 높지 않을까? 근데 맛은 있거든?
음,
그러니까 맛은 있는데 뭐 특별한 차별점을 두자고 하면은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고, 근데 그게 진짜 예민한 사람들은 솔직히 좀 알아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음, 나도.
그 맛에 뭐 미묘한 차이라든지 아니면은 뭐가 조금 간이 뭐 간의 차이라든지 어, 재료가 뭐가 더 들어간다든지.
음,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우리 같이 일반인은 딱 그 그냥 배달 찜닭이랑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네.
그렇지. 근데 그것도 그렇게 요즘 업체들이 워낙 음식들을 다 잘하니까 요- 요새는 거의 다 배달 경쟁 사회 아니야?
음,
맛이 없으면은 바로 고객들한테 잊혀지는 그런 시대인데 지금 우리나라 음식 레벨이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
전체적으로.
응, 근데 보면은 어디 시켜도 평타 이상은 다 맛있어.
음. 근데 찜닭 배달 한 업체가 은근히 엄청 많단 말이야.
응, 응.
근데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은 본사에서 뿌리기가 좋을 것 같아. 사실 소스랑 어, 닭 정육이랑 당면이랑 이렇게 해서만 넣으면 되는데 거의 소스 맛 차이잖아.
어떻게? 소스? 응, 응. 응, 응. 그
그리고 조리 과정이 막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배달했을 때 호불호가 많이 없는 그런 느낌? 그래서 많은 게 아닐까?
생각해보면 치킨집도 겁나 많잖아.
음, 그렇네.
그죠?
닭 요리가 많네, 생각보다.
그죠?
그 와중에 맛있군.
이게 처음에 그냥 먹을 때는 좀 짜다고 생각했는데 밥이랑 먹으니까 딱 맞다.
음, 음,
이게 찜닭 먹으면은 감자 꼭 들어있잖아.
음.
근데 감자 진짜 맛없는 데는 뭔가 먹기가 싫어. 푸, 음.
푸석푸석하고 감자 냄새나.
그리고 약간 뭐, 뭐지? 약간 그런 데도 있어. 약간 생감자 느낌으로 오는 데도 있어.
안 익고?
음. 그러니까 익히다 만 거야. 근데 감자 익는 게 조금 더 오래 걸리잖아.
응.
그래서 그 조절을 잘 실패해가지고 살짝 덜 익- 설익어서 오는 그런 데가 있거든.
음. 여긴 딱 괜찮네, 감자. 나 근데 배불러.
근데 생각해보면 이거 소짜리였는데 중짜를 업그레이드 시켜준 거잖아.
음.
좀 배부를 수도 있어.
오늘 다음 촬영은 아마 이번엔 광주로 가지 않을까.
전라남도 광주?
음.
음.
광주에 공모전이 하나 떠가지고.
오, 좋아요. 와, 그렇게 먹었는데 아직도 이만큼 남아있어.
안 줄었어. 줄질 않아. 시장하자의 장소랑 시장 제보하시고 같이 그 지역으로 오시면 밥 한 끼 사드립니다. 참고하세요. 술도 사드립니다.
네. 다 먹었고요. 커피 사와야겠다.
음.
배달 완료했습니다.
뭐야? 뭔가 특이한 게 있네. 뭐야? 복분자야?
아니, 로즈 샹글리아.
샹그리아? 샹그리아 뭐,
이거, 이거 뱅쇼 그거 뭐지? 차가운 버전? 뱅쇼 알지?
응, 와인에 이것저것 넣고 끓인 거.
그거 차가운 버전이야.
신메뉴 나왔다 해서 저번에 먹어봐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기회가 없었어.
아, 신메뉴래? 저, 저희 집 앞에 반달커피 정자점에서 사왔습니다. 저희 단골이에요. 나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뱅쇼도 안 먹어봤어. 그냥 와인.
뱅쇼는 나 내 스타일 아니긴 한데 먹어보고 싶어.
근데 비주얼은 괜찮네. 나는 오, 오미자인 줄 알았어.
복분자 뭐 이런 거?
어, 오미자 에이드 막 이런 건 줄 알았어.
근데 내가 막 그런 음료 종류 막 다른 것들 많이 마시잖아.
음,
뱅쇼는 뜨거운 거라서 잘 안 먹는데 이제 이거는 시원하게 나오는 거라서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한번.
음, 어떤 맛이야?
상큼해.
마무리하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
유바.
바이바이.
아바.
바이바이.